오늘은 요한복음 7장 25절로 52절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나라를 살자 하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초막절이 되어 예루살렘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에서는 군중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립니다. 그를 메시아로 따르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은 오히려 이를 못마땅하게 여겨서 죽이고자 하는 무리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여기에 내게로 하는 것은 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물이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여러 가지의 갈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갈망하는 것들이 뭡니까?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 육적의 생명을 유지하며 그로 인하여 힘을 얻게 하려고 합니다. 만족을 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마음속의 갈증은 해소되지 않습니다. 이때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로만이 와야 참 갈증, 참 생명을 유지하는 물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은밀한 영혼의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육적인 것에는 힘을 얻을 수 없습니다. 육적인 것은 집과 같은 것입니다. 이 집의 주인의 참 생명은 생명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는 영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이 생명이 근원은 아버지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 아버지께로 오기 때문에 예수님은 아버지의 생명을 주러 오신 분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로 말미암아 내가 왔고 나를 보내신 성부 하나님의 뜻으로 처음 창조되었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이건 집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므로 참 생명의 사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생명의 시작은 아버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먹지 말라는 말씀의 불순종이 생명이 사람에게서 떠나 죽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를 다시 살리시려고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 참된 생명입니다. 그 생명은 육신적인 생명이 아니라 영혼의 영적인 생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의 생명을 흘러보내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의 감동을 입어 예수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부에 계획된 하나님의 생명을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혼의 하나님 생명을 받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으로 흘러가서 전달이 되어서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생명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출생한 자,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들 된 것을 감사하고 기뻐하며 우리의 가정도 교회도 세상에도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랑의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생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부의 뜻 안에서 살도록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고 그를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하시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는, 흘러가게 하는 데에 쓰임받는 생명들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며 세워가는 데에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